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함께 인사할까요? 검지검지 나와라, 검지검지 나왔다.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다리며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네 하고 대답한 친구들 최고! 오늘도 가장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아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릴 준비됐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마음을 모아볼게요. 마음 묶어 왔어요. 나는 오늘 예배 시간에 놀고 싶고 먹고 싶고 돌아다니고 싶은 마음 묶고 멋지고 예쁘게 예배 드릴 거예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유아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아직 해결되지 못한 힘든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안전하고 지혜롭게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다시 하나님께로 나오며 성경 말씀 읽으며 유아부 예배 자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유아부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교회를 위해, 유아부 전도사님을 위해, 유아부를 위해, 부모님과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하시며 날마다 말씀 읽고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마음밭에 잘 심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일월 요송을 함께해요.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하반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하반절.
오늘 들려주실 아빠 하나님 말씀 잘 듣기 위해 우리 함께 두 귀를 쫑긋 세워볼까요? 하나, 둘, 셋, 쫑긋! 두 귀 쫑긋 세운 친구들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요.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오늘의 말씀을 같이 따라 읽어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짜잔! 여기 보물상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보물상자에는 무엇을 담나요? 맞아요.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담아요. 만약 우리 마음에 가장 소중한 것을 담아두는 보물상자가 있다면 친구들은 무엇을 담고 싶나요? 나는 부모님이 가장 소중해 하며 사랑하는 부모님을 보물상자에 담고 싶은 친구도 있고, 나는 친구가 가장 소중해 하며 친구들을 담고 싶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나는 장난감이 가장 소중해 하며 장난감을 담고 싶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래요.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너무 소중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 모든 것보다 더 소중히 여겨야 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에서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말씀 속으로 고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지난 주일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기 위해 생각의 주머니를 함께 열어요. 하나, 둘, 셋, 활짝! 우리 친구들, 아무 잘못도 없는 자신을 죽이려고 사울왕이 쫓아오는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다린 사람은 누구였나요?
딩동댕! 맞아요. 다윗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기다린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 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다윗에게 찾아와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세우셨어요. 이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세요.
이렇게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다윗과 늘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로부터 안전하고 평화롭게 지낼 수 있었어요. 어? 근데 친구들, 다윗 왕의 얼굴을 보니 무슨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일까요? 나는 이렇게 백향목으로 지은 아름다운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아직도 천막에 있다니. 다윗은 천막으로 된 하나님의 집을 보며 너무나도 안타까웠어요. 그래! 하나님이 거하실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겠어. 다윗은 성전을 지어서 그곳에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성전에서 이스라엘 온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다윗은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은 성전을 짓기 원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다윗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앞으로 당신의 자녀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손이 계속해서 영원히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이렇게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해 주셨어요.
친구들, 이 약속의 말씀에는 아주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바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어주셔서 지금도 온 땅을 다스리고 계세요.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가장 소중한 마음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다윗에게 크고 놀라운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마음에는 소중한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의 마음을 기뻐하세요. 친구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 다 같이 큰 소리로 전도사님 따라 외쳐보아요. 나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신 하나님께 두 손 모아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다윗에게 영원한 약속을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히 여기며 이 마음을 언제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정성 다해 올려드리는 헌금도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알려드려요. 하나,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켜요. 모두 현장 예배에 와서 한 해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드리고 선물도 받아가면 참 좋겠어요. 둘, 십일월 이십팔일 주일에 행복한 파티가 있어요. 현장 예배에 꼭 함께 해주시고 새로운 친구들도 초청해서 오세요. 현장 예배에 참석하는 친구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셋, 유아 세례 부모 교육과 문답이 십일월 십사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있어요. 교육과 문답은 줌으로 진행돼요. 유아 세례 받으시는 가정에서는 꼭 기억하시고 참여해 주세요. 네, 주일학교 구십 일 신약 통독에 계속해서 잘 참여해 주시고 체크리스트에 체크도 잘 해주세요. 참여한 친구들과 완독한 친구들에게 선물을 드려요. 오늘도 집중해서 끝까지 예배 잘 드린 친구들 참 잘했어요. 이번 한 주간 아빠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에 모두 모두 만나요. 유아부실에서 만날 수 있으면 더 좋겠어요. 그럼 안녕!